천구백삼십 년대 조선의 하늘은 흐렸다. 총독부의 감시망은 숨막힐 정도로 조여왔고 거리마다 일장기가 휘날렸다. 그 어두운 시절 누군가는 총을 들었고 누군가는 붓을 들었다. 이육사, 본명은 이원록. 그는 붓을 들었으되 심장을 적셔 붉은 시를 쓴 사람이었다. 천구백사 년 그는 안동 출신의 유교 집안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부터 한학과 고전문학의 조예가 깊었고 시대의 혼란을 체감하며 자랐다. 그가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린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 조선일보와 동아일보에 발표한 시와 수필들을 통해서였다. 그러나 그의 이름 이원록은 그리 오래 쓰이지 않았다. 그는 천구백삼십 년 치안유지법 위반으로 체포되어 경성감옥에 수감되었다. 수인번호 이백육십사 번. 그는 그 숫자를 그대로 자신의 필명을 이육사로 삼았다. 나는 이 제국의 수인이다. 그러나 나의 시는 감옥을 넘을 것이다. 이육사의 시는 다르다. 그것은 부드럽지도 않고 말랑하지도 않다. 그의 대표작 청포도는 평범한 농촌의 풍경을 그리는 듯하지만 사실은 광복을 기다리는 간절한 희망과 민족의 자존을 상징한다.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내 고장에 온다고 하였다. 이 시를 읽은 독자들은 알았다. 손님은 다름 아닌 광복의 날, 조국의 자유였다. 그의 또 다른 작품 광야는 마치 신화처럼 웅장하고 장중하다. 나는 왜 작은 일에만 마음을 써야 하는가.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 다시 천년을 살아도 나는 민족의 시인이고 싶다. 이육사는 단순한 시인이 아니었다. 그는 실제로 의열단의 단원으로 김원봉, 신채호 등과 함께 무장 독립운동에도 가담했다. 중국으로 건너가 황푸군관학교에서 훈련을 받았고 조선의용대 설립 전후로 임시정부 인사들과 연결되었다. 그는 시를 쓰는 손으로 폭탄을 만들 생각도 했다. 천구백사십삼 년 그는 일본 경찰에 의해 베이징 북경에서 체포되었다. 조사와 고문이 이어졌고 그는 사 년 일월 옥중에서 생을 마쳤다. 시신은 가족에게도 돌아오지 않았다. 그의 죽음은 조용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언어는 여전히 조선의 밤하늘을 가른다. 해방 후 그의 시는 교과서에 실리고 추모비가 세워졌으며 대한민국 문학사에 빛나는 별로 남았다. 그러나 정작 그는 끝내 해방된 조국의 하늘을 보지 못했다. 이육사는 단지 시인이 아니었다. 그는 저항하는 지식인, 무기를 든 시인, 민족의 심장 속에 심지를 꽂은 사람이었다. 그의 시는 지금도 묻는다. 그대는 무엇으로 이 어둠을 이겨낼 것인가?